안녕하세요. 문흥동에서 10년째 석암돌솥밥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윤태호입니다. 95년도에 이제 이 자리에서 오픈을 해가지고 메뉴는 지금까지 고집해온 영양돌솥밥하고 삼계탕 두 가지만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재료가 곧 좋은 음식을 만든다는 그 철학이 있기 때문에 모든 재료는 거의 이제 국산 위주로, 특히 고춧가루는 매년 전라북도 순창 쌍치에서 한 고춧가루 4,000근에서 5,000근을 제가 매입을 해갖고 옵니다. 그런 이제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 그리고 맛이 변하지 않게 2020년에 식신 최우수 레스토랑으로 선정이 됐고, 24년에 블루리본, 이렇게 돼가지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달려 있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음식을 최대한 변함없이 좋은 재료로 만드는 데 항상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장소가 협소하다 보면 판매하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배달로 해서 아까는 이제 인건비라든가 그런 것을 보충을 하자 해서 일단은 배달을 하게 됐고, 무게도 그렇고 부피도 커서 저희들이 직접 우리 이제 기사 직원들을 고용을 해가지고 배달료 없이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봉사활동을 해보니까 더불어 잘 사는, 그리고 또 저보다 훨씬 불행하고 좀 더 약간 시설 열악한 곳에서 사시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저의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용봉동에서 20년째 꽃집을 운영하고 있는 정순남입니다. 꽃집이니까 다양하게 뭐 꽃다발이라든지 뭐 꽃바구니, 우리 가정에서 계절에 맞는 뭐 식물 그런 것을 판매를 하죠, 많이. 첫째, 꽃의 모든 건 다 마찬가지지만 신선함이 첫째죠. 우리 매주 월요일마다 새벽에 먼저 가가지고 싱싱한 꽃을 경매를 통해서 저희들은 가지고 와서 우리 고객한테 또 판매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철칙은 저희 가게에서 주문하는 화분 그냥 오래 살 수 있게끔 볼 수 있는 그런 나무를 심어주는 게 제 신념으로 해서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지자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관공서, 은행 같은데 그런데 이제 행사 있고 그러면 단체로 대량 주문도 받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또 이끼나 스칸디아 모스가 굉장히 집이나 관공서 같은 데서 굉장히 핫한 인기가 좋아요. 집안에서 제일로 중요한 우리 공기, 습도 조절. 그래서 스칸디아 모스나 이끼 같은 게 요즘에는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우리 북구에서 시행하고 있는 어르신들 방문 미용도 가기도 하고, 제가 소년원을 한 20년 가까이 다녔는데 사랑을 좀 덜 받고 자란 아이들, 정말 제 조카처럼 제 아이들처럼 저는 그 우리 소년원 아이들하고 멘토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봉사하면서도 그러고 앞으로도 봉사할 수 있는 마음인 것 같아요. 정플라워 많이 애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북구 일곡동에서 광주, 전남, 전북 거의 유일하게 공기업 NCS 필기를 하고 있는 대표 박래정이라고 합니다. 네. 고등학생들, 그 다음에 성인들, 그러니까 고졸하고 대졸 전 영역을 다 같이 하고 있고요. 과목은 가장 공기업에서 많이 나오고 중요한 과목, 이제 의사소통, 수리 능력, 이제 문제 해결 능력, 자원관리 능력, 이 네 개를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몇 년 동안 보면은 그래도 필기 합격을 거의 대부분 이제 성실하게 다녔을 경우에 한 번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한 70% 정도? 대표적인 게 한국전력공사, 수산공사, 뭐 한국수력원자력, 건강보험공단, 이런 것도 있죠. NCS에서 각 능력마다 필요한 능력들이 있어요. 그 능력이 좀 이제 수리면은 계산 능력도 필요하고, 의사소통 같은 경우는 독해력이나 문해력도 많이 필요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수준별로 이제 문제를 만들어요. 유형별로, 대표적인 유형별로 만들어 놓고 그거를 이제 훈련을 시키는 거죠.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고, 형편상, 사정상 이거 말고는 길이 없는 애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꼭 하고 싶고 절박하고 간절한 애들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애들 많거든요. 근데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정이 안 좋거나 그러면 이제 따로 이제 이렇게 제가 지원해 주죠.